진짜 먼 훗날이 됐을 때는 굉장히 크게 발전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만은 not today. <laughs> 하여튼 오늘은 아니라는 거. <laughs> 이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버랩스입니다. 바로 평택으로 해서 넘어가 보겠습니다. 평택 같은 케이스는 우리 지난주 이번주 계속해서 좀 왔다 갔다 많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현장 가서 뭐 재밌는 구경도 많이 하고 느끼는 바가 좀 많이 있었었는데, 평택에서 어 경부선 딱 들어가는 거에서 이제 좌측 우측, 좌측에는 평택 고덕 국제 신도시가 있고, 그리고 삼전 있고, 그리고 오른쪽에는 지제역 반도체 밸리에서 제일 풍경채 이 블럭이 분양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나가시게 되면은 뭐 브레인시티 나오고 뭐 엘지 산단 나오고 막 그러고는 있는데 <laughs> 브레인시티나 이런 거는 옛날에 내가 분양권 바닥에 맨 처음에 들어가기 전에도 있었어요. 그때 한 이십 년 전에도 있고 막 그랬던 거기 때문에 이거를 가지고 뭐 평택이 이것 때문에 막 많이 막 발전이 될 것이다 이렇게 해서 당장에 그런 해석을 하기엔 사실 좀 무리고, 이미 시간이 많이 흘렀기 때문에 그래도 지금은 어느 정도 많이 구성이 갖춰져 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전체적인 지도 한번 보면서 이야기하자고요. 여기 같은 케이스는, 이 동네 같은 케이스는 이제 평택시청 들어가 있고 그러면은 이거는 <laughs> 옛날에 있던 그냥 구도심, 구도심하고 그러면 이제 또 혼내더라고요. 원도심. 그리고 이제 여기는 평택 고덕국제신도시, 국제신도시예요. 여기 고덕국제신도시. 그리고 여기가 삼전, 그리고 이제 얼마 전에 발표가 났던 이제 신도시 들어가는 곳. 이거 이제 언제 첫 삽을 뜰지 모르죠. 하여튼 오랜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고, 뭐 최대 십 년까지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이제 여기는 얼마 전에 청약을 했던 곳, 그리고 여기 뭐 브레인시티라 해서 나와 있는 그런 곳 해서 평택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먼 훗날, 진짜 먼 훗날이 됐을 때는 굉장히 크게 발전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만은 not today. <laughs> 하여튼 오늘은 아니라는 거. <laughs> 이게 빠른 시간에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쉽지는 않은 문제인데, 평택이 지금 인구가 오십 몇만인가 뭐 육십 몇만인가 해서 들어가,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나중에 뭐 팔십만, 백만까지 해서 생각하고 이제 계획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지티엑스 노선도 이쪽으로 해서 쭉 당겨주고, 뭐 이쪽으로 해서 나오는 거, 이쪽으로 해서 나오는 거 뭐 많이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평택에서 많이 환승을 할 수 있게끔 되다 보니까 평택이 좀 많이 커질 것 같기는 해. 자, 그래서 이제 여기를 비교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여기 같은 케이스는 기존에 나와 있는 아파트보다는 조금은 저렴하게 나와 있다고 이야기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요번에 백삼 타입으로 해서 많이 떴죠. 그래서 이게 뭐 잘 나가는 거는 뭐 한 이천까지 앞줄 이천까지 해서 타이밍 잘 맞춰갖고 호구 잘 모르신 분들은 이천도 보셨다고는 하는데 그게 쉬운 케이스는 아니었고, 팔사는 다 꼬꾸라졌죠. 예. 그래서 아무래도 여기는 백삼 타입 나가라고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백삼이 많이 좀 분양권 거래가 된 걸로 확인을 하고 있고요. 경쟁률은 뭐 이 대 일 정도, 사십삼 점 정도의 커트라인 나왔었던 거고, 이거보다는 뭐 가점 평균은 그냥 오억대로 해서 오억 언더로 해서 잡아주는 거 팔사 기준으로 해서 봐야 되니까 그게 적당할 것 같습니다. 근데 요번에 나가는 데는 평택이라는 그 위치, 지제역이라는 위치, 서정리역이라는 위치서부터 훨씬 더 멀리 떨어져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얘기가 조금 달라집니다. 자, 여기도 이 근처에서 뭐 다른 게 들어간 게 없이 그냥 이게 제일 거의 첫 방이 들어가는 게 될 것 같고, 요 앞에는 뭐 당연히 학교가 들어가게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옆에는 카이스트 평택 캠퍼스가 있기 때문에 머리 좋으신 분들은 많이 왔다 갔다 하겠는데, 예. 그리고 한경 국립대학교가 있네. 여기는 아직 못 들어본 학교고, 평택 아주대병원 이런 거 있으면 좋지. 노인전문병원 있고 그러면 좋고, 어, 전체적으로 뭐 주변에 표시가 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기 멀리 송탄 초등학교가 있고 그러는데 이거 <laughs> 여기 앞에다가 초등학교 안 해주고 그러면은 여기 초등학교 안 들어오지. 여긴 다 초중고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정도가 나와 있는데 여기서 다 초중고가 세팅이 되어야지만이 여기 도시가 다 살아나기 때문에 이거 안 되면은 사람들이 여기를 청약을 넣지를 않죠. 요번에 지제역 제풍에 청약을 하면서 이제 사람들이 많이 견주어봤던 게 브레인시티 이제 대광, 로제비앙, 모아 엘가 이름도 들었게. 그리고 이제 거기 평택 제풍역 그 옆에도 이제 일 블럭, 삼 블럭이 있었기 때문에 조금은 대체제 경쟁의 요소가 많이 있긴 했습니다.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얘가 나오게 된 건데 천칠백 세대가 나온다 그러면은 야, 이거 너무 많은데. 여기가 굉장히 외딴 곳이에요, 사실. 그런데 여기서 천칠백 세대를 분양을 한다는 게 사실 쉬운 문제 아니거든요. 그리고 브랜드가 제품처럼 좀 있어 주는 것도 아니고, 그래도 대광보다는 제품이 좀 더 브랜드가 좀 앞서가기 때문에, 그리고 이백이십구 퍼센트에 십사 퍼센트, 그러니까 여기가 이백삼십 퍼센트짜리 땅이었을 것 같아요. 이백삼십 퍼센트짜리 땅이 조금 숫자가 좀 특이합니다. 예, 지방이다 보니까 그럴 수가 있고요. 이건 시도구청마다 다 달라요. 자, 건폐율은 십사 퍼센트 나온다 그러면 대박으로 좋은 거죠. 자, 팔사 타입 기준으로 해서 항상 봐야 됩니다 했는데, 잠깐만, 오억 이천에 분양을 했다고?
팔십사가 오억 이천이야. 팔십사 씨는 오억 천이고, 잠깐만, 그럼 여기를 한번 다시 한번 보자. 방금 봤는데 내가 기억이 아리까리 해갖고, 이야, 팔십사가 사억 칠, 팔천에서 나와 있었었는데, 이거 진짜 여기 마케팅 회사가 진짜 마케팅 잘했어. 여기가 이제 시행 들어간 업체에서 어떻게 조인을 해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은, 내가 이거 홈페이지랑 마케팅 하는 거 보면서도 야, 꽤 잘했다. 야, 이렇게 잘하는 데를 내가 보기가 쉽지가 않았었는데 해서 내가 좀 알아봤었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 계약률이 한 칠, 팔십 퍼센트까지는 나왔다고 하더라고. 이제 예당측으로 그러면은 얼추 다 치기는 칠 거야. 근데 브랜드도 딸려, 금액도 훨씬 더 멀어, 지역도 훨씬 더 멀어, 어, 금액도 훨씬 더 비싸. 이런 데에서 지금 여기서 오억이 훌쩍 넘어가는 금액으로 해서 나와버렸다. 그렇다고 해서 여기 주변에 뭐 대단하게 막 뭐가 있는 건 아니거든요. 사실 백화점이 있을 리도 없고, 이거 만만치 않겠는데. 자, 그렇게 돼 있는 상황입니다. 하여튼 어찌 됐든지 간에 뭐 내일 모레 청약을 한다고 하니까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단은 평택시에서 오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거 말고 다른 거 하는 게 없으니까. 그래도 저도 방송을 하면서 어떻게 되든지 간에 좀 밸런스를 맞춰야 되기 때문에 말씀을 좀 좋은 것도 드려야 되니까. 요거 좋다. 세대당 일 점 사 대, 이건 정말 좋은 거예요. 세대당 일 점 삼 대 이상으로 나간다 그러면은 상당히 우수한 겁니다. 홈페이지 한번 볼게요. 아, 그렇지. 바로 앞에 초등학교랑 유치원이랑 해서 어린이 공원까지 있겠지. 그죠? 오구팔사가 항상 기본 공식이고요. 이게 뭔 소리야. <laughs> 이게 그냥 마냥 뭐 사 차 첨단 산업에서 뭐 비전 이게 뭐야. 카이스트 이렇게 되면 앞에 맨 술 먹고 다니는 애들만 많고 그렇지 뭐. 아주대 의료 복합타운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이 두 가지 때문에 임대 수요는 좀 나올런지도 모르겠는데, 공장 들어가 있는 것보다는 차라리 병원이랑 카이스트가 들어가 있는 게 낫지. 자, 한번 보겠습니다. 앞에 잔디가 뻥 뚫려져 있는데 잔디가 있었던 것 같지는 않고, 자, 이 블럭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제삼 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대지가 팔만이네. 그러니까 천칠백 세대 정도 들어가니까 팔만 정도까지는 나와야지. 예. 한 천 세대에 오만 정도 잡아주고 하니까 이 정도면 괜찮은 거고, 그러다 보니까 땅이 널찍널찍 들어가 있으니까 건폐율이 십사 퍼센트가 나왔던 거예요. 자, 그런데 지상에서 삼십오 층까지 해서 들어가는데 지하는 이 층까지밖에 안 팠어? 조금 불안불안하다. <laughs> 그런데도 하여튼 뭐 일 점 사 대 나온다고 하니까 뭐 부지가 넓어서 그럴 수도 있긴 있는데 좀 지하를 많이 파는 게 좋기는 좋죠. 그게 이제 다 돈이 들어가니까 문제지. 오구 타입이 이백사십육 개, 오구 비가 팔십이 개, 팔십사가 칠백구십팔 개, 와, 팔십사 비가 이백육십사 개, 팔십사 씨가 삼백십 개가 들어갑니다.
조건으로만 보자면은 뭐 아주대병원에 뭐 카이스트에 뭐 에스알티에 뭐 케이티엑스에 뭐에 뭐에 텍스트만 보면 끝내주긴 하는데, 근데 여기 멀어. 여기 여기가 생각난 김에 한번 잠깐 볼까? 여기잖아요. 여기 여기서 지금 찍어서 간다고 치면은 기찻길이 있네. 기찻길 찍어서 평택 지제역까지 사 점 오 킬로미터. 예. 제가 일전에 방송 강의를 진행하면서 지방 같은 케이스에서 광역교통망에는 보통 오 킬로미터까지는 쳐주기도 합니다 라고 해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으니까 어, <laughs> 저도 이제 말을 좀 피해가서 해야 되는데, 직선거리로 해서 일단 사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나오는 거고, 얘가 지금 교통편이나 이런 게 만만하지가 않기 때문에 여기서 사 점 오 킬로미터 나온다 할지라도 이것은 지금 대도심지 내에서 뭐, 뭐 서울에서 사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나오는 거랑 얘기가 좀 달라요. 길 따라가면 여기 이 길이 장난이 아닙니다. 일전에 있었던 지제역 제품만 하더라도 여기서 지금 이만큼까지 해서 이 점 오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가까이 나오는 건데, 그래도 여기 거의 직선거리니까 좀 그렇다 치는데 여기까지는 사실 멀기는 먼 거예요. 그래서 가끔씩 이제 분양 투자를 하시는 이제 초보분들이 얘기할 때, 아, 뭐도 있고 뭐도 있고 되게 좋지 않아요, 교수님? 그런데 지방에 나홀로 아파트를 가더라도 그 정도는 다 있어요. 그런 게 없으면 그 동네에서 그런 걸 짓지를 않아. 그렇기 때문에 그런데 너무 현혹되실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고요. 분명히 먼 훗날 십 년 후에는 저를 가지고 디스를 할 수도 있긴 있어요. 분명히. 근데 그때 가서는 십 년 후의 얘기고, 그동안 시세가 올라갔다 그러면 다른 거는 그 십 년 동안 얼마나 더 많이 올라갔겠냐고, 그거를 생각하셔야지. 예. 자, 일단은 단지 배치도, 예, 이걸 보시게 되면은 북쪽이 이쪽으로 해서 돼 있습니다. 그거 잘 보시고요. 그러면은 이거는 남서향 쪽으로 해서 나간 아파트네. 그리고 오렌지색하고 하늘색, 초록 에메랄드 색깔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팔십사 에이랑 오십구 에이가 들어가 있는데 오십구 에이가 전면동에 들어가 있고 초등학교 이쪽 있고 이러면 여기가 상당히 좋을 텐데, 팔십사 에이를 이제 그래서 여기다 준 거고 팔십사 씨도 여기다가 해서 이제 조망을 준 겁니다. 여기에서 이렇게 해서 나가는 조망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은데, 여기서 이렇게 나가는 조망도 역시 앞에가 가리는 게 없기 때문에 이백삼 동에서 상당히 좋은 조망을 자랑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다 요근방에 있는 아파트들 이백삼 동, 사 동, 오 동, 뭐 칠 동 뭐 이런 거에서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이백일 동으로 해서 들어가는 팔십사는 조금은 아쉬운데 <laughs> 뭐 어쩔 수 없지, 뭐 팔자련이 해야지. 자, 동호 배치표인데 요거는 뭐 그렇게 이십오 층, 삼십오 층 정도에서 나와 있고 십구 층도 나와 있고, 그러면은 이백십이, 십삼 동이 어디 나와 있지? 이백십이, 십삼 동. 아, 여기 있는 아파트가 이제 총이, 층이 조금 낮다 이제 그 얘기인데, 그럼 이백칠 동에서는 그래도 이제 높은 층이면은 조망을 훨씬 더 길게 뺄 수도 있다. 이백칠 동 한번 볼까? 어, 삼십오 층이고 얘는 십구 층이니까 그런 얘기지 뭐. 그러니까 이백칠 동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예. 자, 그리고 커뮤니티나 이런 건 사실 요즘 지방 아파트에서는 뭐 그렇게 막 설명하고 막 그럴 거는 없어요. 유니트 안내 요거 한번 잠깐 봐볼까? 오구 A타입 전면동으로 해서 좀 뺀 게 있으니까 좀 그렇긴 하지만 이제 키 작은 애들로 해서 배치를 했겠죠. 자, 주방 나와있고 방방 거실방 포베이 판상형으로 해서 나와있기 때문에 뭐 여기서 아쉬울 건 없이 다 잘 돼 있을 것 같고, 주방에 맞통풍 이쪽에 다용도실까지 해서 나와 있으면서 현관에 꺾은선 구조랑 드레스룸 나와 있고, 아, 욕실이 정면으로 해서 보이는 구조네. 안방이랑 요거는 조금 그렇긴 하지만 뭐 큰 흠은 아니고, 드레스룸도 오구치고 이 정도면 작은 게 아닌데 어 좋아요. 오구 B타입은 분양권 시장에서 언급을 잘 하질 않는 타워형 아파트죠. 예, 드레스룸이 그래도 이 정도 사이즈 나와 있으니까, 아, 여기 좀 데드 공간이 왜 좀 있냐. 그냥 평면 빼는 김에 좀 깔끔하게 좀 뽑지. 여기에 무슨 수도 설비가 들어갈 것도 아닌데 조금은 아쉽다. 여기 이렇게 각을 맞추든지 테라스 하나 주었으면은 참 좋았을 텐데. 어, 양창 있다. 제가 좋아하는 양창이죠. 이렇게 되면은 집이 훨씬 더 넓어 보이고 개방감이 좋습니다 라고 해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기 때문에 요거 단지 배치도 한번 잘 보시고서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역시 이백십오 동, 십삼 동 여기 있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팔사 타입 뭐 원채만이 있으니까 칠백구십팔 개가 있으니까 거의 뭐 팔백 개죠. 예. 방방 거실방에서 나와 있는 전형적인 포베이 판상형, 예, 요렇게 방방 거실방 나와 있고, 드레스룸 이 정도 사이즈면 널찍하지. 그러면은 또 욕실은 또 이렇게 빼버렸고, 파우더 룸이 따로 없네. 그리고 주방 옆으로 해서 양쪽으로 해서 퍼져 있는 이 공간, 제가 제일 좋아하는 구조이죠. 그래야 주방을 활용하기가 상당히 좋기 때문입니다. 어, 이거 평면도 괜찮다. 팔사인데 거실에 공용 팬트리가 없는 게 조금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잘 나왔는데. 예. 팔사 비 한번 볼까? 동호수 배치도 상으로서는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좋은 것도 있고 안 좋은 것도 있고 하고. 자, 안방에서의 여기가, 아하, <laughs> 여기가 중정으로 하나 이렇게 자리 있어갖고 이렇게 담배도 좀 필 수 있게끔 하고 그러면 좋은데, 이제 그거까지는 안 해놓은 상태고, 또 대신에 거실이, 이야, 이건 희한하다. 쓰리 Two bay, 어, 야, <laughs> 이게 뭐냐? Three way가 돼버렸는데? 방향이 뭐 여기저기 다 나가니까 그럼 소파, 아니 물론 뭐 큰 창문은 아니고 반창이겠습니다만은, 야, 내가 타워형 구조 아파트 하면서 이렇게 three way로 뽑아놓은 건 나 처음 봤습니다. Three bay에 one, two, 그냥 three로 하자. 그래서 one, two, three에서 three bay에 three way. 여기까지 해서 한 방향, 두 방향, 세 방향 다 나가 있으니까 뭐 바닷가 앞에 있는 아파트도 아니고 이렇게 해놨으면은, 이야, 잘 해놨는데? 나 또 이런 데는 또 처음 보네. 내가 전국에 있는 아파트만 지금 몇 년째 십몇 년을 보고 있는데 이런 데는 또 처음 봅니다. 팔십사 씨. 어, 요건 뭐 전형적인 타워형 구조인데 좀 반듯하긴 하다. 예, 여기 알파룸까지 있고 여기도 three way네. 대광 로제비앙이 요 정도 수준이다 그러면은 아까 봤었던 제품 걔네들보다는 좀 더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좀 더 실용, 어, 실용적으로 잘 나오긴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드레스룸 이 정도 나와 있으면 그래도 판상형 치고는 제법 나와 있는 거고, 일, 이, 삼 bay에서 나와 있고 거실에서도 애들방에서도 알파룸에서도 조망을 다 빼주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는 팔십사 에이가 삐딱해서 조금만 잘못 나왔다 그러면은 삐끗하면 진짜 역전돼 버리는 상황인데, 어, 잘 나왔어. 예. 여기를 뭐 피를 뜨기를 기대하기는 사실 쉬운 공간은 아니긴 하지만은 여긴 뭐 실거주 위주로 해서 가야 되는데 그냥 여기에 오랜, 예, 계획이 있다든지 연고지가 있다든지 그렇게 돼서 하고 그러면은 그냥 뭐 시골 내려가서 내가 나중에 뭐 말년에 여기서 산다 그러면 괜찮지. 예. 이 모델하우스까지는 그냥 안 봐도 될 것 같은데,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면 될 것 같고요. 에버랩스 우리 밴드 여기 잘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궁금하신 것은 여기 나와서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는 토요일 방송 어지간하면 잘 안 하는데 이렇게 해서 방송하고 얼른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